예, 만세 3.1 만세 기념관에 있는 조형물입니다. 지금 손가락 5개 위에 애기가 검지손가락 위에서 하늘을 향해서 뛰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. 이 작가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대단히 상상력이 풍부한 조각가도 아니고 행위예술을 하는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이게 아마 자유를 향해서 나아가는 천진난만한 애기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 같고, 지금 제목은 자유를 향한 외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작가 이름이 나왔는데 차현주란 작가네요. 선의 이미지와 그 위에 놓인 사람의 모습을 통하여 자유를 향해 외치는 인간의 모습을 형상화했다. 거대한 손은 제국주의를 상징하고 있으며 위에 있는 인간은 당시에 우리의 현실을 뭐 나타내고 있다, 이런 정도로 쓴 것 같은데, 이 3.1 운동을 기념해서 조형을 한 거니까 나름대로 굉장히 상상력이 뛰어나면서 그 당시의 상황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. 손의 이미지와 그 위에 놓인 사람의 모습을 통하여 자유를 향해 외치는 인간의 모습을 형상화했다. 얘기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매일 오는 공원이지만 보기는 많이 봤는데 저 설명서를 읽어본 건 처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 차현주 작가라는 사람이네요. 네.